여러분 안녕하세요. 금융감별사 오로라입니다. 오늘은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이야기 중 하나인 급해서 아무데나 연락할 뻔했다는 말을 떠올리며 소액결제 현금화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갑작스러운 지출로 당장 오늘 안에 돈이 필요한 상황에서 통장도 카드도 여유가 없어 막막함을 느끼게 되는데, 이럴 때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해 비상금을 마련하는 방식이 선택되곤 합니다. 소액결제 현금화는 금융권 대출이 아니라 이미 통신사에 설정된 결제 가능 금액을 현금처럼 전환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신용조회 없이 진행되며 휴대폰 본인 인증을 통해 비교적 빠르게 입금이 이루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절차를 제대로 설명하지 않거나 진행을 재촉하며 부담을 주는 곳 때문에 불안해하는 분들도 적지 않은데, 정상적인 업체라면 진행 전 수수료와 실수령액 입금 시간을 먼저 안내하고 이용자의 선택을 존중하며 불필요한 프로그램 설치나 개인정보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또한 소액결제 금액은 다음 달 요금에 합산되기 때문에 당장의 해결만 보고 결정하기보다는 자신의 결제 일정과 지출 여력을 고려해 감당 가능한 금액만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며, 충분한 설명을 듣고 기록을 남겨두는 습관만으로도 불필요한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소액결제 현금화는 급한 순간을 넘길 수 있는 하나의 선택지일 뿐이며 속도보다 신뢰 절차보다 설명이 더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고 투명하고 깔끔한 방식으로 진행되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이용 방법입니다. 현재 소액결제 해킹 이슈로 KT, LG, SKT 모두 한도가 다르니 꼼꼼하게 물어보고 진행하세요. 고정 댓글에 인증된 업체 링크 남겨두었으니 상담부터 진행해보는 건 어떨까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융감별사 오로라였습니다.